이걸로 87마리 잡았어요. 갈치. 이 하나로. 뭐야? 와, 잔다. 야, 뭐지?
어? 뭐지?
저기요, 누구 있어요? 진짜 깜짝 놀랐어.
은혜 가까이 가봐. 오, 오! 잡고 짜지.
아우, 냄새가 나긴 나는데?
잠깐, 요거 줘? 아니면 그냥 거기다 할 거야?
여기다. 어우.
오.
근데 약간 2% 부족한 것 같은데?
어때요, 언니야? 응?
네. 안녕하세요, 대전어부입니다. 오늘은 2% 부족한 바다에 살고 있는 내만 갈치를 잡기 위해서 여기 진해로 내만 갈치 왔어요. 원래 한치낚시 예정이었는데 한치는 저랑 안 맞나 봐요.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진해 여기 골드스타호 타고 내만 갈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황프로하고 같이 왔어요. 저 형은 내일까지 낚시하신대요. 대단한 형이죠. 미끼까지 다 팔아서 좀 비싸긴 해도 낚싯대만 들고 오시면 낚시할 수 있어요. 배는 엄청 커. 이렇게 화장실은 가운데 있고요. 선실이 좀 큰 편이네. 이렇게 라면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. 배고파. 물 끓이고 가봅시다. 이제 출발.
자, 루어는 던져갖고 바로 잡으셔야 되고 조금 깔아주셔야 되고.
바다에서
자, 어제 씨알이 좀 크게 많이 나왔습니다. 여기서 잘 보시죠.
여기서 5바퀴.
입질 와요? 아, 잡으셨어요? 야, 이쁘다 이뻐. 그래.
자, 조금 한 15m, 20m 좀 깊게 넣어보시죠. 위에 고등어 설치네.
왔다. 찍었다. 야, 알지. 이빨이 날카로워서 조심하셔야 돼. 얘네가 어떻게 일리 들어왔냐? 15g 루어랑 5m, 7m 권에서 담궈놓고 액션만 주면 나와. 뭐야? 와, 잔다. 야, 뭐지? 힘 좀 쓰는데. 자, 확실히 생미코보다 루어가 빨라요. 이야, 왔다.
오늘의 조황. 오.
됐습니다, 형님. 안 잡아도 됩니다.
제 건 황프로와의 이별.
낚시도 안 잡아.
오늘 또 통영 간다네.
가요.
가요. 갈게요.
조심히 가.
네. 자, 오늘의 조황은 거의 망쿨이죠, 이 정도면. 먹을 게 없는 꼬랑지를 잘라버린다. 대각선으로 먹을 게 있으니까 내장 밑에까지만.
쭈빼기.
조림? 여덟. 오자마자 뭐 먹었어? 샐러드 먹었어. 처음 먹었지. 그건 먹으면 안 돼.
음.
맛을 언제 볼 수 있는 거지? 아직도 바로 그냥.
맛있어. 씹어 먹어봐. 뼈채 씹어 먹어도 맛있어. 예, 이번 낚시의 주채비는요, 여기 15g짜리 웜인데요. 여기 와이어 갭 두 개가 달려있는 웜을 준비해서 간 건 아니고 그 배 위에서 샀어요. 10,000원 주고. 그러니까 너무 가격이 사악하긴 하지만 이렇게 된 거 준비해 가시면 이걸로 87마리 잡았어요. 갈치. 이 하나로만. 위에 갈치는 이빨이 날카로우니까 이 와이어 줄 25cm짜리 하나 사가시고 이거 15g짜리 밑에 훅 두 개 달린 거 준비해 가셔서, 그리고 낚시줄은 한 0.85에서 0.6호가 적합한 것 같고 전 1호 감고 갔거든요. 많이 안 날라갔어요. 그날은 생미크보다 루어가 훨씬 조황이 좋아가지고 열심히 하시면 많은 쿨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시는 분들 많이 잡으시고요. 갈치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. 그럼 이만 안녕.